강의에 앞서서 잠깐 강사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제 직업군인이 아니라 ROTC로 군대를 갔는데 지금은 당연히 그런 게 없지만 한 30년 전만 하더라도 일부 부대였지만 선거 과정에서 우리 군인들한테 특정 정당을 찍게끔 정신교육을 한다. 심한 경우는 보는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찍게끔 이런 게 있어서 이런 사실을 세상에 알리게 되었고, 그 다음부터 법이 바뀌어서 우리 군인들이 부대 밖에 나가서 체육관이나 학교 이런 데서 영예 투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당시에 구속되었다가 이등병으로 파면됐지만 3년 재판을 해서 파면 취소가 되어서 다시 중위 신분을 회복했고요. 국민권익위원회가 우리 사회를 바꾼 10대 공익제보를 선정했는데 제 사건도 그중 하나로 포함이 되었습니다. 지난 21년 동안 쭉 반부패 활동을 하고 있고 잠깐 최연소로 서울특별시 의원으로 또 의정활동에 참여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해충돌방지법, 우리 전반적 이해가 먼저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4월 29일 국회에서 중요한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공직자가 직무 관련 정보나 지위를 이용해 사적 이익을 취하는 것을 막는 이해충돌 방지법입니다. 8년 전 처음 국회에 제출된 이해충돌방지법은 제대로 논의되지 못하고 폐기를 거듭하다 최근 LH 임직원의 투기 사태를 계기로 결실을 맺게 됐는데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이해충돌방지법에 적용을 받는 공직자는 공무원, 공공기관 직원, 국회의원과 지방의회 의원, 국공립학교 교직원 등 200만 명가량. 여기에 공직자의 배우자, 직계 존비속도 포함돼 실질적으로는 500만 명이 이 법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이해충돌방지법의 기본 목적은 공적 의무와 사익이 충돌할 경우 공직자가 이를 사전에 알리고 관련 업무에서 빠지도록 하는 것인데요. 크게 10가지 행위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공직자는 직무 관련자가 사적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임을 알게 되면 2주 안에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하고 그 직무를 회피해야 합니다.
국토부나 LH 등 부동산을 직접 취급하는 공공기관의 공직자와 그 가족들은 업무와 관련된 부동산을 거래할 때 반드시 신고해야 하는데요. 내부 정보를 활용한 투기 가능성을 봉쇄하기 위한 것으로 부동산을 직접 취급하지 않는 공직자라도 택지 개발, 지구 지정 등 부동산 개발 업무를 할 경우에는 같은 적용을 받고 사전신고 의무를 어겼을 경우 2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아울러 공직자나 그 가족은 직무 관련자와 금전, 부동산 등을 사적으로 거래할 시에도 신고해야 합니다. 직무 관련자에게 조언이나 자문을 하고 대가를 받는 등 공정성을 해칠 수 있는 외부 활동은 금지되는데요. 공공기관이 소유하거나 대여한 물품, 차량, 시설 등을 사적으로 사용하거나 수익하는 행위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직무 관련자인 소속기관의 퇴직자와 골프, 여행, 사행성 오락을 하는 경우에도 신고를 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국회의원과 차관급 이상 공무원, 지방의원, 정무직 공무원, 공공기관 임원 등은 고위공직자로 분류돼 더 강한 규제를 받는데요. 고위공직자 또는 채용 업무를 담당하는 공직자의 가족은 공개 채용을 거치지 않는 한 해당 공공기관과 산하기관, 자회사 등에 채용할 수 없고 공공기관이 고위공직자나 그 가족과 임의로 상대를 선정하는 수의계약을 체결하는 일도 전면 금지됩니다. 또한 고위공직자의 경우에는 임기 시작일을 기준으로 3년 이내에 민간 부문 활동 내역을 소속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공직자가 직무상 알게 된 미공개 정보를 통해 이익을 거둘 경우 7년 이하의 징역형이나 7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고 부당한 이익은 몰수, 추징합니다. 이 조항은 퇴직 후 3년이 지나지 않은 경우에도 적용되는데요. 또한 공직자로부터 얻은 미공개 정보로 이익을 본 제3자도 똑같이 처벌합니다.
예, 이제 간략하게 이제 이해충돌방지법 봤고요. 이해충돌방지법이 잘 아시는 것처럼 작년에 LH 사태를 겪으면서 국회에서 통과시켰죠. 원래 7년 전에 청탁금지법을 만들 때 원래 정부 법안에는 이해충돌도 들어있었어요. 근데 당시 국회에서 너무 포괄적이다, 너무 추상적이다, 이런 이유로 이해충돌 부분은 빼고 청탁금지법만 통과시켰던 겁니다. 근데 작년에 LH 사태로 인해서 더 이상 국회에서도 이해충돌 방지법을 안 만들 명분이 없어져서 통과가 되었고 1년 이제 유예 기간을 겪어서 지난 5월 19일부터 시행에 들어간 겁니다. 자, 10가지가 있어요. 5개 신고 제출 의무, 5개 제한 금지 행위가 있는데 뉴스에서 잘 요약 정리가 되어 있었죠. 자, 그런데 우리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공무수행 사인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두 가지, 사적 이해관계자 신고 및 회피 신청, 그리고 직무상 비밀 등 이용 금지, 이 두 가지가 우리 공무수행 사인도 꼭 지켜야 할 조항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공무수행 사인은 누구냐? 예, 지금 우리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공무수행 사인 아닙니까? 우리 대구시청 각종 위원회 위원 중에 공직자가 아닌 민간위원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공공기관의 권한을 이임 위탁받은 개인이나 법인 단체, 민간에서 공공에 파견 나온 사람, 공무상 심의 평가를 하는 개인, 법인, 단체. 저도 작년까지 7년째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 시책 평가위원을 맡았어요. 평가를 하지 않았습니까? 저도 그러면 그 평가와 관련돼서는 공무수행 사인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공무수행 사인은 우리 이해충돌 방지법도 지켜야 되지만 청탁금지법, 청탁금지법에서도 공무수행 사인은 그 공무수행과 관련돼서 부정청탁을 받아서 처리하거나 금품을 받았을 때는 공직자와 똑같은 제재를 받았잖아요. 받죠? 마찬가지로 우리 이해충돌 방지법에서도 두 가지, 사적 이해관계자 신고 및 회피 신청, 직무상 비밀 등 이용 금지, 이 두 가지를 공무수행 사인이 위반했을 때는 공직자와 똑같은 제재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사적 이해관계자 신고 및 회피 신청을 보겠습니다. 자, 신고 대상이 되는 16가지 직무가 있어요. 우리 위원회, 각종 위원회 이제 위원으로 참여할 때 위원회에서도 어떤 다양한 업무를 보지 않습니까? 또 뭐 평가도 있을 것이고, 뭐 수상 포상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이제 그 직무가 있는데 이 16가지 직무와 관련돼서 그 직무의 대상이 우리 공무수행사인 자신이다. 공직자로 되는데 공무수행사인도 중용되기 때문에 우리 공무수행사인 자신이다. 또 우리 공무수행사인의 가족이다. 우리 가족이다. 여기서 가족은 배우자, 직계, 혈족, 형제, 자매. 그러니까 결혼한 형제, 자매도 가족으로 봐요. 자, 그리고 또 누가 있냐? 나하고 생계를 같이 하고 있는 사위 며느리, 생계를 같이 하고 있는 시부모, 장인, 장모, 생계를 같이 하고 있는 내 배우자의 형제, 자매 또 가족으로 봐요. 여기서 생계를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은 주소지가 아니더라도 어떤 생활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나 우리 가족이 임원, 대표자, 관리자, 사외이사로 있는 법인이나 단체다. 또는 대리, 고문, 자문을 제공하는 개인이나 법인이나 단체다. 우리 동생이 변호사인데 지금 소송을 대리하고 있다. 자, 이러면 사적 이해관계가 있는 것이죠. 자, 또 나나 우리 가족이 30% 이상 주식이나 지분을 갖고 있다. 50% 이상 자본금을 갖고 있다. 이런 경우도 사적 이해관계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냐? 한 번에 100만 원, 최근 2년간 한 번에 100만 원 초과하는 금전거래가 있다. 또는 최근 2년간 매 회계연도 기준 연간 300을 초과하는 금전거래가 있다. 이런 경우도 사적 이해관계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수행 사인이 16가지 대상 직무와 관련돼서 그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직무의 대상이 아까 말씀드렸던 사적 이해관계자다. 자, 이것을 내가 알았다. 14일 이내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어디다 하시냐? 우리 대구시, 우리 위원회 위원분들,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우리 위원회 위원으로 알고 있는데, 자, 우리 소속 기관장은 대구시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구시장에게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내면 되는 거예요. 내 딸이 지금 그게 임원으로 있는 업체다. 네, 다 알았다. 14일 이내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신고 회피 신청을 한다고 해서 뭐 다른 불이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알았다. 신고하고 회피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요 기피 신청은 뭐냐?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A하고 B 업체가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근데 B 업체가 볼 때는 A 업체하고 우리 공무수행사인이 사적 이해관계가 있어 보여. 자, 그런데 공무수행사인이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럼 B 업체가 볼 때는 우리가 좀 불리해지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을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기피 신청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A 업체하고 공무수행사인 누구하고 이런 사적 이해관계가 있어 보이니까 확인해서 사적 이해관계가 있으면 조치해 주세요 라고 기피 신청을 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사적 이해관계 회피나 기피 신청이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 기관 대구시에서 일시적으로 그 직무 수행을 중지 명령을 하거나 뭐 다른 분한테 맡기거나 뭐 공동으로 일을 맡기거나 뭐 직무를 재배정하거나 뭐 전보 조치, 우리 이런 전보는 공직자 개념이겠죠. 이런 식으로 기관에서 조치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적 이해관계가 있으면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하면 대구시에서 이렇게 알아서 조치를 하기 때문에 그 조치에 따라서 나는 행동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적 이해관계가 있다, 알았다. 14일 이내 신고하고 회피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알면서도 신고하지 않았다. 예, 징계 및 2천만 원 이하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되고요. 어떤 의무를 위반해서 수행한 직무가 위법한 것으로 확정된 경우는 어떤 그 이익, 얻은 재산상 이익도 환수 조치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요거 이제 하나가 있고 우리 사적 이해관계 신고 회피 신청이 있고 또 하나가 뭐가 있다고 했죠? 예, 직무상 비밀 등 이용 금지. 사실 이게 뭡니까? 이게 LH 사태죠. LH 직원들이 업무 중 알게 된 미공개 정보, 비밀을 이용해서 뭘 한 겁니까? 땅 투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해충돌 방지법에 10개 조항이 있다고 했죠. 10개 조항 중에 9개는 위반하더라도 과태료, 네, 과태료예요. 공직자는 이제 징계까지 받겠지만, 근데 이 한 가지 직무상 비밀 등 이용 금지는 유일하게 형사처벌입니다. 그만큼 이거는 우리 공직자 그리고 우리 공무수행 사인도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하면 그만큼 하면 안 되는 행위로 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가 있냐? 세 가지가 있어요.
공직자, 그리고 여러분 중용된다고 했으니까 우리 공무수행 사인이 직무수행 중 알게 된 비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내가 직접 어떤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을 얻거나 제3자로 하여금 취득하게 한다. 이런 경우 당연히 금지합니다. 상당히 처벌도 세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7천만 원 이하 벌금. 반부패 법령에서 가장 처벌이 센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공무수행 사인을 마치고 나서도 3년간 해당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반인, 공직자나 공무수행 사인이 아닌 제3자가 우리 공직자나 공무수행 사인으로부터 이런 뭘 제공받아서 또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해서 이를 이용한 어떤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 취득했다. 5년 5천만 원. 자, 그리고 우리 공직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 공무수행 사인이 직무수행 중 알게 된 어떤 비밀, 미공개 정보를 통해서 사적 이익, 사적 이익은 꼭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비경제적 이익이라도 얻기 위하여 이용하거나 제3자로 하여금 이용하게 한다. 3년 3천만 원 이렇게 처벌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10가지 중에서 우리 여러분 공무수행 사인은 사적 이해관계 신고 및 회피, 그 다음에 직무상 비밀 등 이용금지, 이 두 가지만 우리 공무수행 사인한테 적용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런 이제 위반 행위, 이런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행위를 목격했을 때는 우리 해당 공공기관, 대구시청, 뭐 감사원, 수사기관, 권익위에 신고를 할 수가 있고, 다만 내가 거짓인 줄 알면서도 또는 사실은 맞지만 그 신고와 관련돼서 금품이나 어떤 특혜를 요구한 경우는 당연히 어떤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고했을 때 각종 보호 및 보상, 일반인이든 공무수행사인이든 공직자든 보호 및 보상이 이루어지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사적 이해관계자 신고 회피 의무 이런 거를 위반했을 때 부당이득을 뭐 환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20분 정도 우리 이해충돌 방지법 전반적 내용과 우리 공무수행 사인이 꼭 알아야 할, 또 지켜야 할 두 가지 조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제 전화번호하고 이메일 주소가 남겨져 있으니까 혹시 강의 중에 궁금했던 내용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우리 대구시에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호하다 이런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리 대구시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에게 상담해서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